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정민주입니다.
저는 취업준비생 박혜연입니다.
해외 영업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오 년차 회사원 김재진입니다.
대학생 정민주입니다.
취업준비생 박혜연입니다.
오 년차 회사원 김재진입니다.
어, 재작년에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던 New York으로 여행을 갔었어요. 제가 해외여행 자체가 처음이어서 모든 부분이 기억에 남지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맨해튼이었습니다.
교환학생으로 New York에 잠깐 갔었는데 작년에 상황이 좀 안 좋아지면서 급하게 다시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여행보단 출장 때문에 자주 왔다 갔다 했죠.
맨해튼의 높은 빌딩 숲 사이를 지나서 타임스퀘어에 도착했는데 진짜 놀랐어요. 휘황찬란한 광고판들, 분장한 배우들과 사진 찍는 사람들, 그리고 영화에서만 보던 노란 택시들이 눈앞에 펼쳐지는데 진짜 꿈만 같았어요.
지금은 온라인 수업이지만 제가 New York에 잠깐 교환학생으로 갔었을 땐 거기 있는 친구들이랑 센트럴파크를 자주 갔었거든요. 공원 들어가는 입구 쪽에 보면 푸드트럭이 쭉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냥 끼니 때우려고 샀던 핫도그가 제 인생 핫도그였어요. 핫도그를 먹으면서 조깅하는 사람들, 그리고 가족들이랑 같이 놀러 온 사람들, 관광객들 사이에 앉아있는 제 자신이 미드의 한 장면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출장 중에 주말이 끼어 있어 잠시 쉬게 된 날 브루클린 브릿지를 지나서 브루클린으로 갔어요. 그 당시 심적으로 많이 힘들 때였거든요. 브루클린을 걷다가 작은 카페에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서빙을 하면서 즐겁게 노래까지 부르면서 일을 하던 웨이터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요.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가짐이구나, 그리고 내 자신이구나 라는 걸 그 웨이터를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